아스피린은 염증 반응의 핵심 효소인 씨오엑스 원과 씨오엑스 투를 억제하여 작용합니다. 이 효소들을 차단하면 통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글란딘 피지이투의 생성이 억제되죠. 이 프로스타글란딘은 단순히 통증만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암세포의 생존을 돕고 새로운 혈관을 만들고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회피하는 종양 미세환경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즉, 아스피린은 염증을 억제하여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고 면역 시스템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방식으로 암의 재발을 막습니다. 암 치료 후 몸속에 남아있는 미세한 암세포는 만성염증 환경에서 다시 활성화되기 쉽습니다. 염증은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키고 면역을 억제하며 혈관 신생을 촉진해 암세포가 다시 성장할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을 제공하죠. 아스피린은 이 염증 유도 경로의 중심인 엔에프케이비, 씨오엑스 투, 스탯삼까지 억제하여 암세포가 재활성화되는 염증성 토양을 근본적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스피린의 항암 효과를 이해하는 데 있어 피케이쓰리씨의 유전자 변이가 중요합니다. 이 변이는 암세포가 과도하게 성장하고 면역 회피 능력을 갖도록 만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놀랍게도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스피린은 이 피케이쓰리씨의 변이가 있는 암세포에서 그 효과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스피린이 변이로 인해 과도하게 활성화된 신호전달 경로를 억제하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론적 기전은 이천이십오 년 미국 임상종양학회 에이스코에서 발표된 알아이시카 임상시험을 통해 실제 임상 데이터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피아이케이쓰리씨의 변이가 있는 비전이성 대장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매일 아스피린 백육십 밀리그램을 삼 년간 복용시킨 결과 놀랍게도 재발 위험이 약 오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피케이쓰리씨의 특정 유전자형 변이, 엑손 가혹 의미가 있는 환자군에서는 재발 위험이 사십구 퍼센트 감소하는 등 효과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이 결과는 아스피린이 단순한 항염증제가 아니라 특정 유전자 변이를 표적으로 하는 정밀 예방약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획기적인 발견입니다. 아스피린이 암 재발을 줄이는 이유는 단순히 염증을 억제하는 것을 넘어 면역 환경을 회복시키고 암 재활성화에 관여하는 유전자 경로까지 차단하는 복합적인 항암 기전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피케이쓰리씨의 변이가 있는 암 환자라면 아스피린 복용이 재발 위험을 절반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는 실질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출혈 위험 등 부작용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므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적절히 활용한다면 아스피린은 저비용 고효율의 재발 예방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암대사 통합 암치료 카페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